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준호입니다. 자, 일단 오늘 태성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태성 관련해서 오늘은 조금 빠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죠. 거의 2% 가까이 빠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흔들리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있으시더라고요. 지금 태성 관련해서 흔들릴 수 있다라고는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태성 같은 경우에는 언제 나와줄지 모르는 이 유상증자에 대한 물량이 있어요. 455만 주. 굉장히 큰 물량입니다. 굉장히 큰 물량이 언제 매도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부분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림이 나와줬었을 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태성 같은 경우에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일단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을 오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태성 같은 경우에는 총 유상증자에 대한 물량이 455만 주가 나와줬죠. 이렇게 신규 상장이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자, 유상증자가 요때 이제 발행이 됐거든요. 3월 11일 날 신주로 이제 올라왔는데 요때 나와줬던 거래량이 149만 3천 주가 나왔어요. 그리고 어제 나와준 게 69만 주, 그리고 오늘 나와준 게 35만 주 정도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지금 당장 이 세 개에 대한 거래량을 합쳤을 때 150만으로 따지고요. 3월 11일 날, 그리고 요날 60만 주, 한 210만 주, 그리고 요때는 오늘 한 40만 주라고 되었을 때 한 250만 주 정도가 지금 3거래일 동안 나와준 거예요. 250만 주 정도가 3거래일 동안 지금 현재까지 딱 나와줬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대략적으로 지금 유상증자가 신규로 상장이 된 게 얼마나 되죠? 455만 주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455만 주에 대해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정말 최소, 최소 못해도 뭐예요? 한 910만 주 정도가 나와야 돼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한 가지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한 주를 매수 매도를 한다고 보겠습니다. 매수를 했었을 때 매도를 하는 사람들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매도를 걸어놓은 사람 하나 있고, 이 매도를 하나 걸어놓은 사람을 물량을 매수한 사람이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나왔을 때 거래량이 1이 됩니까? 2가 됩니까? 2가 되거든요. 매도에 대한 거래량이 하나가 되고요. 매수에 대한 거래량이 하나가 되면서 총 2에 대한 거래량이 잡혀요. 그럼 최소한 455만 주에 대해서 유상증자에 대한 물량을 매도를 하려면 곱하기 2배인 어때요? 910만 주 정도가 나와줘야 돼요. 910만 주에 대한 거래량이 최소한 나와줘야지만 태성에 대한 유상증자 물량이 매도가 됐다라고 그나마 좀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유상증자에 대한 물량만 매매를 진행을 하나요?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 유상증자에 대한 물량으로만 매매가 진행이 되지 않아요. 지금 현재로 유통이 되고 있는 물량 자체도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매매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최소한 910만 주 이상이 돼야 되지만 저는 요거에 대해서 2배, 3배는 나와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유상증자에 대한 물량이 아직까지 매도가 안 됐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전에도 장기 이평선을 지켜주고 있었던 부분, 여기를 돌파를 해주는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태성 관련해 가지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좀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렸죠. 우리 미라클 주식 채널에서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렸고요. 어제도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렸고, 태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고, 제가 6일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거든요. 조회수가 1000회가 넘게 나왔습니다. 3월 11일 19,880원 신주 물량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렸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물량이 안 나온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확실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리스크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뭡니까? 결론적으로 언제 매도가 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언제 매도가 될지 모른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태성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가격적인 전략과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태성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이러한 타점 충분하게 나와줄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봐요. 그래서 추가적인 수익을 충분하게 볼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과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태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가격적인 부분 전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재료적인 부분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태성 연내 천안 신공장 완공, 유리기판 복합 동박 장비 생산 본격화를 하겠다. 자, 이러한 내용이 지금 당장 나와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유리기판 관련해서도 이슈가 지속적으로 시장에서 나와주고 있고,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좋은 사업이다라는 것도 맞고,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게임 체인저로 계속해서 불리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얘네들이 천안 신공장에서 앞으로 핵심 생산기지로 자리 잡을 전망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유리기판과 추가적으로 복합 동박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매출을 내줄 수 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한 전망 그리고 미래 가치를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좀 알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어요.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뭐요? 게임 체인저다라고 좀 불리는 만큼 반도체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고, 추가적 복합동박 같은 경우에도 2차전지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이 복합동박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이 복합동박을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이미지에 요게 나오거든요. 요게. 응? 요걸 보면 되겠네. 지금 이 부분이 일단 도금 구조인데 이 동박이 이제 구리를 좀 사용을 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핍니다. 이게 동박이에요. 이게 동박을 지금 당장 이제 프레스로 감아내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일단 여기 위에 니켈과 리튬을 녹여서 붙입니다. 여기다 붙여요. 여기다 붙이고 slitting으로 배터리의 규격에 맞게끔 잘라주는 업무까지 들어가서 배터리로 탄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리튬과 니켈에 대해서 녹여서 붙일 수 있고, 배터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제일 첫 번째 공장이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에 대한 공장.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프레스로 감고 다시 한번 감고 나서 다른 공정으로 가서 리튬과 니켈을 붙이는 작업을 다시 한번 들어가요. 다시 한번 들어가거든요. 그거를 진행을 하는 이 부분, 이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동박이 없으면 2차 전지 자체를 아예 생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동박에 대한 중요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아시면 될 것 같고, 이 복합동박 설비, 이거는요 그냥 이 프레스라는 설비거든요. 프레스라는 설비. 이 프레스라는 설비는 그냥 이렇게 동박을 말아주는 그런 건데, 말아주면서 이 리튬과 니켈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부분까지 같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레스라는 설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레스 설비, 프레스 설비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말아주는 그러한 설비가 나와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요거네요, 요거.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태성이 지금 당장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유리기판과 복합동박, 이 두 개는 일단 복합동박은 2차 전지, 유리기판은 반도체죠. 근데 둘 다 지금 당장 핵심적인 부분에 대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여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부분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태성 관련해서 앞으로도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 대응 전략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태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2025년 상반기 스페셜 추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2025년 들어서면서 반도체 관련해서 HBM 플러스에서 블랙웰 반도체까지 굉장히 좀 이슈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발열 문제로 지속적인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고, 수냉 수혜 기대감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의 뉴스까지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블랙웰인데, 지금 당장 흐름으로 봤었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핵심적인 소재를 생산 판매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시게 됐었을 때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나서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추세를 전환을 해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최소 500% 이상까지 날아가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2025년 상반기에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한번 슈팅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많은 전문가까지 블랙웰 관련해서 이슈를 언급을 하면서 블랙웰 관련주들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드렸다시피 블랙웰 반도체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 핵심적인 소재를 가지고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고요. 이 종목 관련해서 최소 500%까지 보고 있는 자, 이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 관련해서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전부 다 제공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전에 젠슨황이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진행을 하고, 반도체 겨울론 무색, 그리고 젠슨황 엔비디아 CEO 블랙웰 칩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진행을 하면서 이 블랙웰에 대해서 어마무시하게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엔비디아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작년 4분기 같은 경우에는 블랙웰 매출만 13조 원이 찍혔고요. 추가적으로 올 4분기 블랙웰 출량이 45만 개를 기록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이슈를 받았죠. 자, 그러면서 자, 올해 자, 엔비디아 블랙웰 1년치가 완판이 됐다. AMD 블랙웰 대항마를 공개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줬고요. 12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습니다. 2025년 1년치에 대한 예약이 전부 다 끝났다라는 내용이 나와줬고요. 블랙웰 반도체 주문하는 적어도 내년 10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블랙웰 관련해서 굉장히 큰 이슈를 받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서 엔비디아의 블랙웰 대량 생산을 시작을 했고 AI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픈 AI부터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자, 이러한 빅파마 기업들, 이러한 글로벌 기업들이 이러한 블랙웰 대량 생산 시작으로 인해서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로 선정이 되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기업의 생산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기업이기 때문에 최소 500% 이상 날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요 종목 관련해서 받고 싶다 하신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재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전부 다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